네, 안녕하세요. 여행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행을 다니고 있는 만두얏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행 다닐 때마다 들고 다니는 아이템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간단하죠? 네, 별거 없어요. 예. 우선 비전자제품부터 전자제품까지 한번 쑥 훑어보고 가죠. 자, 모자입니다. 예, 맞아요. 햇빛이 쨍쨍한 날에는 모자를 꼭 써야죠. 저는 선크림을 싫어하기 때문에. 이 모자 같은 경우는 제 친구가 준 거예요. 어, 나중엔 고마워. 예, 스맥스라는 옛날 엄청 옛날 브랜드인데 얘는 이게 뒤에 찍찍이라서 어, 안 쓰고 다닐 때는 기-, 고리 같은 데 이제 걸어 놓을 수 있는 그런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와 동시에 얘를 목에다 걸면 진짜 패셔니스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 되겠죠. 자, 다음 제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탑텐에서 나온, 탑텐에서 나온 목베개가 아니라 얘가, 이 아이가 잠바예요, 잠바. 예, 목베개로 변신할 수 있는 잠바입니다. 나름, 어, 오리털로 돼 있어가지고, 네, 따뜻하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목베개로 변신해 있다가 필요시에 벗겨갖고 잠바로 이용하면 됩니다. 아주 괜찮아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얘는 아마 스파오에서 샀을 거예요. 그냥 장바구니에요. 엄청 얇은 장바구니라서 필요 없을 때는 그냥 접어갖고 가방 같은 데 넣어놓고 있다가 필요할 때 꺼내서 들고 다니면 간바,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 좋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커서 십오 인치 노트북도 들어가긴 해요. 단 얇아서 보호는 안 되겠죠. 자, 그리고 예, 비전자 제품. 제 가방입니다. 얘가 어디서 샀더라? 에이치앤엠에서 샀나? 엄청 큰 백팩이에요. 그래서 뭐 십칠 인치 노트북까지 다 들어가고요. 용량이 커가지고 쉽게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얘가 채 사만 원이 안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엄청 싸게 샀던 그 제품입니다. 제가 대학교 때 샀던 나무 인형. 자, 아무튼 어, 이제 전자제품으로 넘어가 보죠. 전자제품, 예, 이 stability를 유지하기 위해서 항상 여행 시에는 전자책을 들고 다니죠. 단 많이 읽은 적은 없다는 거. 예, 쌤, 교보문고에서 나온 쌤이라는, 어, 이북 리더입니다. 이북. 그리고 야, 요번에, 요번에 언박싱했던 클레버 타키온 피디 충전기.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예, 퀵차지는 지원하지 않지만 이렇게 제가 저번에 그 영풍문고가 교보문고에서 샀던 세 라인짜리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을 하면은 총 일곱 포트가 나와요. 네, 일곱 포트가. 그래서 신기한 건 다 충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엄청 잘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C타입 피디 충전 하나, 그리고 일반 충전 두 개로 해서 두 개를 세 개씩 분배해서 총 일곱 포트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또 저는 카메라가 없어요. 네, 지금도 노트 나인으로 찍는 거고 제 전용 카메라인 갤럭시 에스 세븐입니다. 에스 세븐 외장 배터리, 코끼리 외장 배터리인데 여기가 왜 까지, 깨졌냐?
왜 깼더라? 네, 깨졌던 걸로. 아, 여기 보면은 원래 케이블이 있는데 케이블이 단선되면서 그 케이블을 분해하고 여기 안에 있는 뭐 이렇게 커넥터 같은 거 빼려다가 이렇게 깨진 거예요. 뭐 상관없습니다. 그래도 사용상에는 문제 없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만짜리 제품이 되겠습니다. 다음 소니 스마트워치 투. 좀 된 모델인데 제 사용상에는 불편함이 없어서 잘 쓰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게 방수 지원 다 되는데 마이크로 유에스비로 다 다이렉트 충전이 됩니다. 이렇게 신기하죠? 어, 소니가 독자적인 커넥터 만들기로 유명한데 스마트워치류는 이렇게 호환성을 잘 해줬, 해줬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가 만든 가죽 지갑, 네, 제가 만든 겁니다, 직접. 자, 얘는 뭐냐, 요이치라는 셀카봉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쪽에 음, 리모컨이 있어요. 블루투스 리모컨. 그래서 블루투스 리모컨을 이용을 해서 원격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그래서 셀카봉이면서 밑에 삼각대로 펼쳐지니까 이거를 잘 유용하게 쓰면 되겠죠. 저는 어차피 카메라가 없으니까요. 다음은 네, 오즈모 모바일 투. 요즘 엄청 잘 쓰고 있어요. 네, 걸어다니면서 흔들리지 않게 찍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케이스고 여기 꼬다리 부분에 삼각대를 별도로 붙여서 저는 이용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펼쳐지게. 음, 보이시죠? 자, 그리고 제 업무용 랩탑. 네, 제 업무용 랩탑은 레노버입니다. 뭐 띵크패드긴 하지만 네, 명기죠. 그래서 레, 업무용으로 회사 노트북입니다. 회사 노트북으로 레노버 띵크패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예, 이어폰. 이어폰은 소니 이어폰인데 저는 블루투스 동글을 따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사용 편의성이 좋아가지고 따로 별도 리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들고 다니는 요 렌즈, 요 렌즈. 지금 렌즈 뺀 거예요. 어, 광각 사진을 찍기 위해서, 광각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들고 다니고 있는 넥스트 렌즈입니다. 이것도 제가 별도 동영상 리뷰를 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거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네, 아무튼 이렇게 제가 여행 시 들고 다니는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고요. 혹시 해당 영상 혹은 제품 관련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자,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그럼 뿅. 아, 추가적으로 제가 이거 하나 안 했는데 이거 요거 요, 어, 호피무늬, 호피무늬 이 안경, 이 안경 와이프님께서 해주신 건데 얘 같은 경우는 햇볕을 받으면 까매져요. 네, 그런, 예, 햇볕 받아? 받아? 받아봐? 예, 아무튼 햇볕을 받으면 까매지는 그런 안경을 같이 여행 시 항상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직사광선을 받아야 돼갖고 잘 안 되네. 아무튼 네, 와이프님께서 이거 왜 빼먹었냐 라고 하셔가지고 뒤늦게 넣고 있습니다. 그럼 뿅!